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주는 남자 충북메이커스의 경철수입니다. 정상혁 보은군수가 삼선 연임 제한에 걸려 더 이상 출마를 하지 못하면서 현역 프리미엄이 사라진 보은군에는 자천타천 거론되는 육 일 보은군수 선거 출마 예정자만 십여 명이 넘는 상황입니다. 앞서 중앙과 충북도를 아우르는 인맥을 활용해 고향 발전을 위해 뛰고 싶다는 더불어민주당의 박연수 속리산둘레길 이사장에 이어 같은 당 후보군인 조위필 전 보은군 소싸움협회장을 지난 이십육 일 오후 보은군의 한 커피숍에서 만나 뵀습니다. 조 전 회장은 지역 인구 삼만 명보다 많은 삼만 두 이상의 한우를 키우는 지역 축산업 발전에 기여해 농가소득 증대에 이바지했지만 축산 분뇨 냄새 등으로 국민들에게 불편을 드리는 부작용도 초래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 군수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보은군수에 출마하게 된 계기는요, 네, 사회적 책임을 좀 질 필요가 좀 있겠다, 축산인으로서. 제가 이천육 년도에 보은한우 축제를 했습니다. 축제를 했는데 그것이 이제 한우 산업이 보은군 농업소득 일 위가 현재 돼 있고요. 사만 두 정도의 그 숫자를 지금 그 보은에 보유하고 있어요, 소가. 그래서 보은 지자체 인구보다도 소가 많은 고장이 되다 보니까 전국 제일의 한우 고장이 돼 있어요. 돼 있고, 또 한우가 또 산업의 한 부분이지만 현재는, 어, 시골에 작은 이런 갈등이 씨앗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 환경 문제. 그러다 보니까 그 한우 농가가 그 나름대로 발전해서 소득은 증대됐지만 그런 사회적인 책임에 대해서 부족한 면도 있고, 또 그 한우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그런 원인을 또 제공을 해서 제가 그 보은의 한우 농가는 뭐 도움이 됐는지 모르지만 국민들한테는 피해를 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보은군수가 돼서 그런 문제들을 좀 그 해결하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출마하게 됐습니다.
축산 분뇨를 냄새 없는 비료로 만드는 자원화 사업을 통해 지역 발전을 이끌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또 조 회장은 민속 고유의 소싸움 대회를 세계적인 대회로 키워 지역 관광산업 활성화는 물론 지역 농가의 수익 증대로 이어가고 싶다고.
그 소 분뇨를 자원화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뭐냐면 소, 현재 그 환경법에도 우리가 이제 부숙도 숙성도 소 그 분뇨가 숙성되지 않으면 우리가 바로 논밭에 농업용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우 농가도 최대의 지금 우리가 사육하면서 어려운 면이 축산 분뇨 처리 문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농업소득 일이면 행정에서 그 문제를 또 풀어야 된다고 이렇게 보기 때문에 군에서 직접 운영할 수는 없고 농협, 축협, 산림조합을 법인으로 묶어서 좀 축산 분뇨를 또 그런 공공성이 가진 기관에서 그거를 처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군에서 지원하고, 저는 그 이천육 년도에 그 보은한우 축제를 제가 그 만들면서 그 민속 소싸움을 제가 유치를 했습니다. 중부권 유일하게. 이천팔 년도에 정부 고시가 대한민국의 열한 군데가 민속 소싸움의 계승보증 지역으로 지정이 됐고요. 그래서 민속 소싸움을 보은의 최고의 관광 상품으로 제가 개발을 했고 성공시킨 현 사례입니다. 그래서 민속 소싸움 전용구장을 어떤 세계적인 관광 상품으로 개발해서 태권도기 종주국이라고 그러지만 민속 소싸움을 세계의 종족으로 좀 만들어서 산업을 좀 바꾸겠다. 한우 사육은 일 차 산업이지만 이걸 관상, 관광상품으로 개발한다면 삼 차, 육 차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민속 소싸움을 가장 한국적인 것을 세계적인 관광상품으로 좀 개발해서 한우의 세계화뿐만 아니라 보은을 또 대한민국의 관광상품으로 또 관광산업에도 일조하면서 한우의 새로운 발전을 만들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출마하게 됐습니다.
그는 관광은 볼거리, 맛집, 체험지 등 삼위일체가 돼야 한다면서 보은의 대표 축제인 대추축제의 소싸움대회가 볼거리는 물론 먹거리를 제공했지만 이제 체험연계 관광상품으로 키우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보은의 최대의 그 축제가 대추축제예요. 대추축제의 메인입니다. 왜냐하면 축제의 기본 방향은 볼거리와 먹을거리예요. 근데 우리가 대추라는 판매의 목적으로 하는 축제의 발전성은 그 한계가 있다. 관광객을 유치해서 우리가 순수 관광객을 유치해서 대추도 홍보하지만 판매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테마, 스토리가 부족해요. 그래서 민속 소싸움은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도 팔 위를 했습니다. 그 소싸움 대회를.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이슈가 된다. 우리가 기존 축제들 보면 여러 가지로 그런 어떤 볼거리나 즐길거리가 부족하거든요. 다 전국에 이백 개 넘는 지자체가 보면 다 지금 대동소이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은 또 민속 소싸움을 입장료를 받아서 재원을 또 조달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프로가 돼 있어요. 소위 말해. 다른데 뭐 진주가 발원지라고 그랬는데 아마추어고요. 우리는 입장료를 재원으로 해서 민간주도 자립형 그 소싸움대를 하려고 노력 중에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또 사례라고 보고 그런 사례를 만드는 자체가 제 입장에서는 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 그는 보은군의 일부 지역은 대청호 상수원을 이용하지 않지만 규제지역에 묶여 제대로 된 재산권 행사를 못하는 불이익도 있다면서 해마다 우기에 떠내려오는 잡목과 생활쓰레기를 모아 펠릿을 만드는 연료화 사업도 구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상류라는 대로 규제가 임을 맡고 있지 우리가 실제 그 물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청댐한테도 제안을 해서 우리가 깨끗한 물을 우리가 상류에서 흘려보낸다는 그런 명분 속에서 그 공장 운영비를 일정 지원받아서 비료를 만들어서 아, 농민들한테 무상으로 좀 공급할 계획이고요. 또 우리가 대청댐에 여름에 그, 그 장마철에 나무 떠내려오는 이런 그 나무 찌꺼기를 저희들이 처리를 좀 하겠다. 왜냐하면 몽골 같은 데는 말똥, 소똥을 난방용으로 씁니다. 말려서. 그래서 대청댐에 내려오는 오물 내지는 그 나무를 그 축산분뇨하고 버무려서 펠렛을 만들어서 난방용으로도 쓰고요. 우리가 농업이 지금 여름하고 겨울이라는 이 절기가 좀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보은에도 좀 시설하우스를 좀 해서 특수작물을 재배해서 소득을 좀 증대시키겠다. 그래서 겨울에 할 때 난방료가 최고 문제가 되는 것을 축산분뇨로 처리를 좀 해서 지역민과 같이 상생하면서 그것을 자원화해서 보은군의 그 농업경제를 소득을 더 증대시킬 수 있는 그런 대안을 좀 제시하고 그거를 현실적으로 가능하게 하는 그런 군수가 되고 싶습니다.
조 전 회장은 한화가 본사 이전 약속을 이십여 년간 지키지 못하고 있다면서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을 만나 기업 투자 유치 증대에도 노력해 지역 일자리 증대에도 기여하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보은군 같은 경우에 여건이 좋지 않아서 기업 유치라든가 뭐 기능기춘, 인구 늘리기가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뭐 기업 오지 말래서 안 오는 것도 올해도 오지 않은 그런 곳이기 때문에 좀 군수가 된다면 우리가 이천육 년도에 그 한화가 보은에 올 때 약속한 부분들이 있어요. 본사 주소지 이전, 골프장 건설, 계열사 이전. 사실 그런 약속이 이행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와서 뭐 십, 뭐 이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에 와서 그거를 현실적으로 하라 이런 거보다는 한화 회장을 좀 만나서 우리 보은군이 이렇게 못 사니까 지금 뭐 구미 공장에서 다 공장이 보은으로 이전하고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정중히 우리가 지자체가 이렇게 자립도라든가 빈약하기 때문에 대기업 같은 데서 협력사든 지역에 좀 애정을 가지고 조금 기업 유치에 도와주시면 지역 경제도 큰 도움이 된다는 이런 말씀 드리면서 한화 문제를 그런 쪽으로 좀 풀어가고 싶습니다라고.
조 전 회장은 지역 농민단체장을 거쳐 보은 소싸움협회장을 지내는 등 한 분야에서만 열심히 살아와 행정에 대해 잘 모를 것 같지만 그래도 보은군민들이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웃집 아저씨같이 소통하는 군수가 되고 싶다는 소회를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농촌 분위기다 보니까 지금 농촌 인력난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수되면 우리 외국에 베트남이든 가서 어, 인사교류가 이루어져서 그분들이 또 사원 아파트에서 농번기에 와서 안정적으로 일하면서 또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그 대한민국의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구조 한번 만들고 싶고요. 제 군수가 되면 국립공원관리공단도 시장군수 국립공원관리공단이 있는 군수들과 협의체 만들어서 좀 국립공원관리공단을 지자체 좀 이관해야 되겠다. 좀 이게 상급기관이 되다 보니까 지자체하고 협력이 안 되는 이런 부분이 너무 많고요. 또 법주사 같은데 그 속리산 그, 그 산해리 일대라고 시내라고 얘기하는 데가 통일신라 이전부터 법주사 땅으로 현재도 그 권리를 주장하면서 임대를 놓고 있는 부분도 한번 좀 정치적으로나 조계종 문제들한테도 뭐 대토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해서 거기가 개발이 민간이 분양이 돼야 개발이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 한번 풀고 싶고요. 좀 어 뭐 지자체에서 제가 무슨 뭐 조그마한 행사 돌아다니며 축사 이런 개념보다는 중앙 무대를 좀 뛰면서 조금 대한민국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군수 쪽으로 좀 방향을 새로운 좀 그 혁신적인 그런 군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그 행복지수가 좀 높은 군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 뭐 네팔이 꼭 잘 살아서 행복지수가 세계 일 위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조금 작지만 강한 그런 군으로 좀 만들어서 국민의 행복지수, 삶의 지수가 높은 그런 군 만들고 싶고요. 제가 꼭 뭐, 그 뭐 글로벌하게 그래서가 아니라 내가 대한민국과 우리가 그 북한이 통일을 염원하는 그런 꿈에 한 발 다가서는 우리가 정주영 회장이 한우 이천두를 끌고 북한 가듯이 제가 쌈소를 끌고 꼭 북한에 가서 내가 남북에 통일하는데 그런 밑돌을 놓는데 그런 작업도 내가 꼭 한번 군수가 된다면 꼭 내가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걸 왜냐면 제가 민속소싸움 전국회장을 사선했습니다.
네.
그때 연변에서 교류하자고 여러 번 왔었어요. 그래서 연변에 그 싸움소는 어디서 오느냐 그랬더니 두만강을 건너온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북한이 현재는 일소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소들이 내내 본능적으로 싸움을 다 하는 소예요. 큰 싸움꾼이냐 작은 싸움꾼이냐 문제라서 북한의 눈높이에 좀 맞다. 민속 소싸움이 뭐 농구 뭐 여러 종류가 축구 있지만 가, 가, 공연 뭐 가수 공연도 있지만 민속 소싸움이 그 눈높이에도 맞으면서 또 내가 북한 소를 또 남북에 우리가 보은구장이 전용구장을 지면 매주 토요일 일요일 날 제가 민속 소싸움을 할 생각이에요. 또 세계 최초로 여름에는 야간 소싸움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한우의 어떤 세계화에도 물론 뭐 되겠지만 남북의 교류라든가 남북의 통일에 염원하는 그런 분들한테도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작은 지자체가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 한 분야에 또 우리가 일정 부분 책임을 맡아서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군수라는 것이 종합적인 그런 행정을 운영하는 그런 장이어야 되기 때문에 부족할 수 있지만 저는 책임질 줄 아는 지도자는 다 된다.
책임을 직원이나 누구한테 떠밀지 않고 항상 나의 잘못, 나의 부도구독으로 우리가 진다면 공무원 육백 명이 보은군 발전을 위해서 충분히 사명감 가지고 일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군수 되고 싶고요. 잠깐 부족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열정과 추진력이면 충분히 보은을 도약시킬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보은군수 출마자에게 듣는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